그래서 이게 지금 말씀하실 때 꼭 경제 환경의 문제이냐 개인의 뭐 도덕성의 문제이냐고 하셨는데 개인의 도덕성의 문제 있는 건 맞아요. 이건 고금리, 고환율, 뭐 고물가 때문에 그걸 핑계 삼을 수는 있으나 궁극적인 문제는 개인의 문제인데 이 개인의 문제가 사실은 전염된 거예요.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은 지금 양심의 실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양심의 소리를 안 듣다 보면 양심이 마비된다는 얘기하죠. 양심이 마비된다는 사람은요, 낯이 두꺼워지고 자기가 잘못해도 잘못했다고 안 합니다. 즉 좋은 사람은요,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거든요. 실수를 하더라도 그 실수를 빨리 인정하고 사과하고 다시는 하지 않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고요. 나쁜 사람들은요, 잘못하고도 사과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고 그 짓을 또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제재가 주어지지 않는 환경이라면 더 하죠. 누가 그럽니까? 대통령 부인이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표절, 도둑질이에요. 강도질이에요. 묶을 표자에다가 도둑질할 절자예요. 사람을 묶어놓고 도둑질 한다는 뜻이에요. 강도질이죠. 그런데 인정을 했는데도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으니까 사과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까 지방의원들뿐만 아니라 공직자들 예산 낭비하고 남의 돈, 내 돈처럼 쓰고 있는 거 보고 혹은 론스타나 카카오페이처럼 먹튀하는 사람들 그렇게 보다 보니 먹튀 나도 좀 해도 되겠네? 남들 다 저러는데. 우리 저 뭐 그런 얘기하죠. 노블레스 오블리주 뭐 그런 말 하죠. 우리나라는 딱 그 반대입니다. 대통령도 저러고 정치인도 저러고 다 하는데 그래도 아무도 지탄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는데 나라도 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즉 반칙과 특권 이거 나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하고 과감하게 저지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미안하다 그러면 되잖아요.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전염된 양심 실종의 원인이 어디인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